생활의 달인 홍락입니다. 쓰레기를 줍기 위해서 이걸 샀습니다. 일반 쓰레기. 배가 나와서 허리를 못 굽힐 때 이게 정리하기 딱입니다. 이렇게 쓰레기를 줍고 쫙 집어서 세- 진짜 이거 유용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허리를 굽히지 않고 글러브 정리하고 이, 어, 이건, 이건 이따가 글러브 정리하기 딱입니다. 글러브 올려놓고 글러브, 글러브 올려놓고 글러브 올려놓고 바닥에 있는 물건을 집어서 올려놓기 딱인 것 같습니다. 잘 산 것 같습니다.